일단은 어쨌든 조만간에 일기 쓰고 낭독하고 노래하는 이내책방 라디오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내책방 라디오 일단은 어쨌든 조만간에 저는 이내입니다. 어제 제가 10시쯤에 뻗었어요. <laughs> 보통 밤에 라디오를 만들고 일단 시작하면 그렇게 오래 걸리지가 않는데 어제 진짜 오랜만에 약속을 잡고 사람들을 만나러 나갔다 왔는데 그게 너무 피곤했나? 아니면 그 이전에 쌓여있던 피로가 이제 폭발했나 모르겠는데 아무튼 외출했다가 집에 돌아와서는 뻗어버렸어요. <laughs> 그래서 녹음을 못했고 오늘은 제가 원래라면은 이제 3월부터 일주일에 한 번씩 멀리 있는 그 학교로 영어 가르치는 일을 했어야 되는데 코로나로 계속 밀리다가 거의 이제 5월 마지막이 되어서야 첫 출근 하게 된 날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아이들 10살, 11살 요 아이들한테 이제 영어로 막 같이 얘기하고 놀고 하는 수업이어서 하고 나니까 목이 너무 안 좋네요. <laughs> 지금 제가 조만간에 노래도 불렀고 어쨌든 낭독도 했는데 목 상태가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오늘까지 안 하면 또 계속 미뤄질 것 같아가지고 자기 전에 짧게라도 들어왔어요. 일기는 하려고 치면 되게 많은 일이 있긴 있었는데 우선 아이들이 너무 많이 커 있어가지고 어색했어요. 진짜 아이들은 쑥쑥 변하잖아요. 키도 막 늘어나 있고 변하고 있는 게 눈에 보이니까 또 금방 적응이 되겠지만 반갑기도 했고 어색하기도 했고 그랬어요. <laughs> 오늘 제가 지난번에 읽던 김한민 작가님의 아무튼 비건 이어서 읽었는데 유독 그 세상을 바라보는 그 부정적인 시각이라고 해야 되나, 현실적인 시각이라고 해야 되나, <laughs> 그런 날카로운 시각을 제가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제 스스로 나이브하다고 느끼거나 아니면 좀 세상을 너무 곱게 바라보려고 하는 면이 타고난 건지 아무튼 그런 긍정적인 면이 좀 있는 편이라 뭔가 날카롭고 예리하게 세상을 바라보는 그런 글이나 시선을 되게 좋아했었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따가 읽으면 나오겠지만 한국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나와 남을 경계 분명히 한 다음에 내 안에 있는 사람은 챙기고 바깥은 사람들은 배제하는 그 분위기를 신랄하게 얘기할 때 그래 그래 끄덕끄덕 이렇게 하면서 봤었거든요. 실제로 좀 그렇다고도 생각이 되고요. 근데 요즘 이제 코로나 시대 이후로 꼭 그렇지만은 않은 건 아닐까. 내가 너무 한국 사회를 부정적으로 봐왔던 건 아닐까. <laughs> 뭐 그런 생각도 슬며시 고개를 들더라고요. 네. 아무튼 지금 또 횡설수설 <laughs> 매일 이 제가 횡설수설이란 말을 하는 것 같아요. 그죠? 굳이 안 해도 되는데. 아무튼 물리적으로 오늘이 녹음하면서 가장 정신이 없긴 합니다. 왜냐하면 코로나 <laughs> 이후로 집에서 조용한 생활을 어떻게든 좀 극복해보고자 시작한 라디오잖아요. 근데 그 이후로 오늘 처음으로 제가 멀리 가서 일을 하고 온 셈이니까요. <laughs> 또 이 페이스에 또 금방 또 적응이 되겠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 <laughs> 어쨌든 낭독. 지난번 33화에 읽었던 아무튼 비건, 김한민 작가님의 아무튼 비건 첫 장을 이어서 읽어보겠습니다. 11페이지. 어릴 때 받았던 문화 충격이 떠오른다. 나는 서울에서 태어났지만 곧 부모를 따라 스리랑카와 덴마크에서 어린 시절을 보내고 초등학교 2학년 때 한국에 돌아왔다. 우리 반 교실 뒤편에는 공용 연필깎이가 하나 설치되어 있었다. 여러 아이들이 멋대로 이용하다 보니 곧잘 고장이 나곤 했다. 보다 못한 담임 선생이 안내문 하나를 써붙였다. 학급 물품을 내 것처럼 아끼자. 이 문구를 보고 나는 충격을 받았는데 그 이유는 이렇다. 그때까지 내가 외국에서 받은 교육에 의하면 그 문구는 응당 이렇게 쓰여 있어야 했다. 남의 것처럼 아끼자. 내 것이라면 다소 소홀히 해도 좋을지 모르지만 남의 것 혹은 우리 것이라면 더 조심하고 아껴야 한다. 어린 나에겐 이것이 상식이었다.
혹시 잘못 써진 건가 눈을 씻고 살펴봤지만 아니었다. 과장이 아니라 이 일은 어린 나에게 코페르니쿠스적인 전회였고 앞으로 한국에서 살아가며 겪을 일들에 대한 경고 신호나 다름없었다. 지금도 누군가 내 새끼라는 말을 쓸 때마다 이 일화를 떠올린다. 우리 사회가 남의 새끼도 귀하게 대했다면 지금과 얼마나 달라졌을까 상상하면서. 가장 남 취급당하는 남. 이 나라에서 남의 위치란 참 묘하다. 한국인은 어지간히도 남 눈치를 보고 남 신경을 쓴다. 그렇다고 남을 배려하는 사회냐 하면 그건 아니다. 여기에 뜻이 완전히 다른 두 개의 남이 존재한다. 전자의 남은 필요 이상으로 눈치도 보고 신경도 쓰고 과도하리만치 배려하는 존재다. 후자의 남은 마치 없는 거나 마찬가지이며 함부로 대해도 되는 존재다. 전자의 남은 우리 속에 포함되는 남으로 우리가 남이가 라고 말할 때 우리, 즉 가족, 친구, 회사 사람 등 어떤 방식으로든 이해관계의 사슬 안에 포함되는 남이다. 후자의 남은 테두리 밖에 남겨진 남이다. 길거리의 행인, 주로 저개발 국가 출신 외국인 등 나와 간접적인 관계가 없는 무리다. 전자의 남에게 오버해서 친절한 만큼 후자의 남은 무례하게 하대한다. 어느 인류학자는 서양인은 목적지향적이고 동양인은 관계지향적이라고 했는데 나는 이렇게 덧붙이고 싶다. 현대 한국인은 이해관계지향적이라고. 잘 해줘봤자 즉각적인 이득이 돌아오지 않을 것으로 판단되는 남은 무성의하게 대해도 되는 분위기이다. 과거에 우리가 얼마나 인심이 좋았든 이것이 현재 우리의 자화상이며 우리 사회가 이민자, 난민, 성소수자 등 소수자나 약자를 바라보는 평균적인 시선이라고 생각한다. 형편이 이러니 동물 따위야 남 중에서도 가장 뒷전으로 밀리는 건 어쩌면 당연한 결과다. 타자나 소수자 문제에 관해 제법 진보적인 견해를 가졌다는 이들도 동물 문제에는 무심하다. 동물은 심지어 남으로 치지도 않는다. 물건이나 고기일 뿐이다. 가장 타자화된 타자, 남 중에 남. 그래서인지 나는 수많은 타자 가운데서도 동물에 가장 마음이 간다.
연결감. 타자화의 대척점에 연결이 있다. 연결감은 타고나는 것이다. 고기를 거부하는 어린아이의 흐리지 않은 눈으로 보면 연결은 그냥 보인다. 강아지도 동물, 돼지도 똑같은 동물, 외국인 가사 도우미도 사람, 우리 엄마도 같은 사람. 동물과 사람 모두 우리 가족. 아이들의 세계에선 낯섦과 익숙함의 구별은 있어도 차별은 없다. 그러나 사회는 아이들에게 타자화를 가르치면서 타고난 연결감을 말살해버린다. 잘게 조각내 회복 불능으로 만든다. 그래서 모든 연결은 끊긴 연결의 회복에 다름 아니다. 한번 끊긴 연결을 회복하기란 어려운 일이지만 불가능하지만은 않다. 이제부터 그 연결을 실천하는 사람들에 관해 이야기하려고 한다. 비건이란 단순 채식주의자가 아니다. 비건은 동물로 만든 제품의 소비를 거부하는 사람이자 소비자 운동이다. 고기는 물론 치즈나 우유 같은 유제품, 달걀, 생선도 먹지 않으며 음식 이외에도 가죽, 모피, 양모, 악어 가죽, 상아 같은 제품도 사지 않는다. 좀 더 엄격하게는 꿀처럼 직접적인 동물성 제품은 아니지만 동물을 착취해서 얻은 제품도 거부하며 같은 의미에서 돌고래 쇼 같은 착취 상품도 거부한다. 하지만 이 중에서 가장 큰 비율을 차지하는 게 음식이니 엄격한 채식이라고 알고 있어도 완전히 틀린 말은 아니다. 당신도 연결되었나요? 우리는 동물에 대해 생각하지 않는다. 개나 고양이를 키우지 않는 평균 한국인이 하루 평균 동물에 대해 생각하는 시간을 조사해보면 아마 1초에서 5초쯤 될 것이다. 길거리의 비둘기가 더러워서 피할 때나 모기를 잡을 때 정도? 그러나 단 하루라도 동물에게 의존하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은 한 명도 없다. 우리에게 동물은 물과 공기 같은 존재인 것이다. 없이 살 순 없지만 너무 당연해서 생각도 안 해보게 되는. 그런데 물, 공기와는 달리 동물에겐 의식이 있다. 감정도 있다. 그래서 우린 물과 공기를 괴롭힐 순 없지만 동물에겐 고통을 줄 수 있다. 그것도 아주 많이 줄 수 있다. 현대 인류가 동물을 어떤 식으로 괴롭히는지 적나라하게 알려주는 학교가 있다. 내가 21세기 최고의 무료 종합대학이라고 부르는 곳, 다름 아닌 유튜브이다. 그곳엔 우리가 동물을 어떻게 타자화해 다루고 있는지 보여주는 영상들이 즐비하다. 나는 이 대학에서 최소한 동물 관련 과목은 이수했다고 할 정도로 많이 챙겨봤다.
감동이나 충격을 주는 영상 아래에는 댓글들이 줄줄이 달린다. 이 영상 보고 저도 얼마 전부터 비건이 됐어요. 그러면 꼭 응원성 댓글이 이어지며 초심자를 격려하는 훈훈한 분위기가 형성되고 유용한 정보도 주고받는다. 그 중에서 가장 인상적인 문구가 있다. Are you connected too? 상당히 자주 봤다. 영화 아바타에서 커다란 생명의 나무를 중심으로 온 부족 사람들이 연결된 낭만적인 장면이 떠오르는 말이다. 그리고 이 표현은 적절하다. 비건의 핵심은 거부가 아니라 연결에 있다. 비건이 되는 것은 산업과 국가와 영혼 없는 전문가들이 단절시킨 풍부한 관계성을, 어린아이였을 때 누구나 갖고 있던 직관적 연결고리를 시민들이 스스로 깨우침과 힘으로 회복하는 하나의 사회 운동이다. 도살장에서 구출한 소들에게 안식처를 제공하는 동물 쉼터를 운영하는 한 미국 비건의 인터뷰. 그는 방문객들에게 소를 한 번씩 만져보도록 유도한다고 한다. 그동안 수없이 많은 소를 먹어봤지만 만져본 것은 처음이었던 자신의 체험을 회고하며 그는 처음으로 소의 넉넉한 등판과 뺨과 귀를 갖다 대고 두 팔로 안아본 순간을 지금도 잊지 못한다고 말한다. 이렇게 따뜻하고 착한 생물체에게 지금까지 가했던 온갖 고통이 주마등처럼 떠올라 자기도 모르게 입에서 너무 미안하구나 라는 말이 나왔다고 한다. 이 이야기를 들으며 코끝이 시큰해졌다. 지구 반대편에 있는 이 사람과 그 소, 아니 모든 소들과 이것을 보고 나처럼 마음이 움직일 모든 사람들과의 연결감이 느껴졌다. 네. 17페이지까지 읽었는데요. 오늘은 여기까지 읽어야겠어요. 읽다 보니까 거의 10분 <laughs> 길게 읽어버렸네요. 네, 오늘 어쨌든 낭독은 여기까지 할게요. 조만간에 노래. 책을 읽다가 당신이 생각나서 선물하고 싶어졌어요. 서로의 길을 열심히 걷다 보니 이야기 나눈 지 오래됐네요.
다음에 만나면 밥 한 끼 사드릴게요. 수다도 떨고 함께 산책도 해요. 어제 만난 듯 변함없는 모습일 테죠. 또한 조금은 자라있는 모습으로 늘 그랬듯이 오랜만에 마음을 내어 서툰 말을 건네보아요. 환절기에 건강 유의해요. 당신의 좋은 친구 드림. 네, 오늘은 라디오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 뭔가 제목도 연결감이고 읽은 부분도 그렇고 노래도 이제 노래가 거의 바닥이 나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laughs> 최대한 관련을 지어보려고 연관성 있게 하려고 하긴 하거든요. 근데 전 요즘 제가 이 연결감을 원하고 바란다고 생각했지만 실제로 내가 정말 바라는 것일까? 그런 고민을 많이 하고 있어요. 오히려 고립을 원하고 떨어지기를 원하고 연결되는 걸 상당히 귀찮아하고 힘들어하고 어려워하는 사람인 건 아닐까 고민이 좀 돼요. 제 노래를 보거나 제가 쓴 글을 읽거나 이러면 많은 사람들이 뭔가 따뜻하다고 느끼기도 하고 위로를 받는다고 얘기하긴 하지만 실제로 제가 그런 사람인 것 같진 않거든요. 전 굉장히 냉정하고 차가운 사람이고 직접적으로 사람들한테 품어주고 이렇게 기댈 어깨가 돼주고 그런 사람이 전혀 못 돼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따뜻하고 이런 연결된 세상을 추구하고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실제로는 그렇게 막 충분히 연결되어서 살아가는 따뜻한 사람은 늘 아니라고 생각했고, 네, 또 요즘은 도드라지게 정말 아니구나 느끼고 있고, 그래서 오해하지 마세요. <laughs> 전 차갑고 냉정한 사람입니다. <laughs> 네, 그렇기 때문에 모르겠어요. 언젠가는 좀 더 연결감을 가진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라는 거겠죠? 네, 오늘 실패하셨더라도, 연결에 끊어지셨더라도 다시 시작해 봐요.